오늘은 어, 가게에 그 냉동고에 얼음을 좀 없애려고 쉬는 날인데 나왔습니다. 지금 시간은 열 시네요. 찬이 밥 먹이고 산책시키고 그리고 나왔는데 날씨가 점점 추워지기 전에 오이도를 저기 쭝이를 보러 가자고 해가지고 찬이도 이렇게 데리고 나왔습니다. 얼음 어제 여기 좀 차 있었거든요. 세스코한테 또 지적을 받아가지고 그 이거를 끄고 갔는데 얼음이 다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치우고 좀 있으면 또 뼈가 도착을 하기 때문에 얼른 치우고 오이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얼음 다 치웠습니다. 깨끗하게 됐고 내일 어, 이따가 뼈 채워놓고. 그나저나 우리 찬이가 왜 저기 있을까요? 찬이야, 여기는, 여기는 찬이 가게인데 여기 왜 여기 와서도 침을 흘려? 응? 차 타는 것도 아닌데. 아유, 침 잔뜩 흘렸습니다 지금. 아유, 이거 보십시오 이거. 아니, 침을 흘려. 가게인데 집도 아니고, 아니 차도 아니고. 응? 아유, 우리 찬이. 너 그래가지고 오이도 갈 수 있겠어요? 응? 오이도 못 갈 것 같은데 침 흘려서. 공원 가면은 깡패인데 차만 타면 내가 노숙견이 되네요.